아, 좋다. 가을 여행 분위기 나네. 아, 좋다. 이게 더 좋다. 야,
야,
야, 이 그림이다.
이제 하나 특징적인 게 산이 이렇게 고개를 안 쳐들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보면은 봉이 보이잖아요.
<laughs> 그래.
이육사 선생이 조선의 산이라는 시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조선의 산은 뭐 아미에 걸려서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. 그냥 자연스럽게 산을 이렇게 보면 산 전체를 조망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여기 같아요.
그러네요. 여기 보니까.
아름답다는 게 삶 속에 녹아든 아름다움이 진짜 아름다움이지.
그렇죠. 아.
너무 기괴하게 아름다워.
<laughs> 아, 맞아요.
그 진리더라고. 예. 한번 보면 됐어 이러지.
가을 들녘의 이런 이 풍경도 워낙 익숙하지만 이거 익숙하지 않은 시선으로 보면은 정말 <laughs> 대단한 아름다움이에요.
예.
그죠? 아, 이거. 야, 사과 향이 참 진하다. 이렇게.
<laughs> 아이고,
와, 내가 이런 것도 찍는다. <laughs> 그렇지.
이 마을이 지금 어딘지도 모르겠어.
그러니까. 영양읍에서 가까운 삼지리.
영양읍에서 가까운
여기 종갓집이야. 조씨들 종택. 잘 잡았더라고, 자리가. 이쁘네.
사람들이.
그러니까 우리 고건물이, 그지? 아주 살림살이 뭐 실용성은 모르겠는데 아주 미학적으로도 이뻐. 허, 물고기 많겠다.
아이고, 동네 다니면서 이야기도 하고. 여기도요. 좋네. 아니, 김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
공룡 발자국 맞죠? <laughs> 아이고, 자.
여기 처음 오시겠지?
시비가 여기 있었네. 예.
네. 라이딩 하는데?
내가 여기에서 빛을 찾아가는 길 있잖아. 거기서 내가 내 책 부제 중에 하나를 빛을 찾아가는 길이라고 <laughs> 힌트를 얻었지. <laughs> 여기 보면 사슴이랑 이리가 함께 산길을 가다가, 이게 상극이잖아. 죽여 죽이는 관계인데 둘이가 서로 바위 틈에 물을 마시고 응응대지 않고 그런 어떤 평화, 계몽, 빛, 뭐 그런 뜻인 것 같아. 내가 해석하기로는. 열렸으면 잠깐이라도 보고 가면 좋은데,
목이 적어서 엎드렸다. 하루라도 닦은 날이 박사 족발에 감수이고 두 볼에 흐르는 빛이.
저기 보이는 산이 일월산입니다. 물이 많이 빠졌네.
하고 가십시오.
<laughs> 내 뒤 따라가야 되겠다. 뭐 고프로.
나의 마음 푸르러 청산에 사르리라. 이 봄도 산허리에 초록빛 물들었네.
세상 번내 시름 잊고 청산에 저 살리라.
오, 박수.
아유, 숨차.
<laughs> 아우, 좋습니다.
아, 진짜 이거 깊은 산 만났네.
야, 저 1200인데 해발.
아, 이 양반 앞서간 거 아니야?
용! 알 거예요. 봤을, 산 저걸 봤을 것 같아. 표지판이 있으니까. <laughs> 멋있다. 우리를 위해서 불을 밝혀놨네. 일찍 왔네? 아이고, 정환 씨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렇게 인사를 하네. 아, 반갑습니다.
아이고,
아이고, 이거 오늘 민폐 끼치게 됐네. 아이고, 고마워요. 아이고, 이거 전망 좋은 데서 하는 정환 씨.
예, 좋습니다.
사진 찍고 있습니다.
예, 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아, 예.
미처 상상을 못하던 곳에 왔네.
아. <laughs>
<laughs>
이렇게 힘든 일을 어떻게.
아, 좀, 예, 예, 예.
아유, 구경 좀 하자. 한번 들어보시죠. <laughs>
자전거를 그늘에
그건 나중에 이따가 해도 되지 뭐.
어디 넣을까?
예, 그건 차례. 아이고, 음악까지 들리고.
바깥에 불이 안 되나?
아궁이 봐요. 어이구, 부엌이네.
어우.
샤워를 먼저.
아니, 뭐 급한 거 아니니까.
밥 먹고 천천히 할게요.
잠시 네.
추억들이 뭐 정보가 모르는 데가 없네.
우와, 오, <laughs> 불을, 군불을 일찍 뗐네.
떼놨네요.
에,
이쪽 방도.
군불 뜨끈하게 넣었나 보다.
여기도 마찬가지.
어디? 여기도.
네.
<laughs> 아.
그러니까 아마 저 방하고 이 방하고.
야, 짐이 여기 다 도착했네.
<laughs> 네,
나는 미처 상상을 못했네.
아,
뭐야?
예? 아니, 뭐 산골짜기라 그래서
이런 데
네트워크 살짝 터지는데.
뭐 그냥 산이겠지. <laughs> 근데 이게 진짜 골짜기네.
<laughs> 이런 독특한 집이에요, 그죠?
아, 예. 예. 여기 올라오는 길만 해도 아주 뭐 뷰티풀합니다.
이런.
예. 오늘 또 이 밤을 여기서 이거 어떻게 지내야지 잘 지내나 이런.
<laughs>
네트워크가 한 줄도 안 들어오네.
예. 예.
안 돼?
LTE 해가지고 한 줄이 안 들어와요.
아, 이 통신이 안 되는 거네. 전화는 될지 모르겠다. 이게 역발상 같아요. 본인도 전기를 넣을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 포장을 할 수 있지만 비포장을 원하고, 이게 역발상 같아.
예, 그렇지. 그렇지. 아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거지. 예.
이게
굳이 뭐 전기가 필요
그렇지.
여기 뭐
있나?
처음엔 잘 이해가 안 갔는데 와보니까 두부 만들고 있는데.
아, 감독. 두부 제작 중.
예.
두부 공정.
아,
<laughs> 두부.
<laughs>
이게 두부? 오, 직접 한 거야. 아, 이제 이렇게 해서 안 치나? 오, 제대로 보이네.
예, 가마솥에서 이렇게.
이야, 김도 이렇게 나고, 이렇게 자연하고 같이.
어? 오, 오리지널이에요? 어우, 손 시려.
아이고, 올해 농사 어떻게? 네.
저는 뭐 되는 대로 하늘이.
바로 1분 만에 가.